안녕하세요. 워터리브입니다. 네, 음, 오늘은요, 삼월 이십사일입니다. 네, 음, 그리고 지금은 오후 몇 시인가요? 오늘 지금 한 오후 세네 시 정도 되었습니다. 네, 오후 늦지막한 시간에 제가, 어, 아침에는, 어, 교회에 다녀왔어요. 그리고 수요 기도회를 다녀오고 지금 어, 시간이 남아서 오후 시간대가 약간 남아서 지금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오늘의 주제는 별거 없고요. 그냥, 어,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이야기하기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 음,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하기. 예, 저는, 어, 나는 누구인가 먼저 생각을 하면 나는, 어, 이름 워터리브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죠. 네. 근데 워터리브를 왜 짓게 되었냐면, 어, 제 이름이 하생이거든요. 하생, 물하의 날생입니다. 그래서 물은 워터고 생은 살다 생이니까, 아, 리브라는 말을 붙여서 워터리브라는 그런 이름을 짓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소망이, 어, 뭔가 사람들에게, 어, 생명수와 같은 그런 어떤 그런 말을 전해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 제가 <laughs> 예, 그 정도의 그런, 어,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 <laughs> 어, 여러분들에게 뭔가 도움이 되는 정보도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요? 아무튼 어떤 도움이든지 뭔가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네요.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 잘난 게 뭐 하나라도 있으면 도움이 드릴 텐데 제가 뭐 하나도 여러분보다 잘난 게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아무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저는, 어, 사십 대 아줌마거든요. <laughs> 네. 근데 저는 되게 결혼을 스물네 살에 했어요. 그래서 스물네 살에 결혼하면 좋은 점, 안 좋은 점, 뭐 이 정도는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못 모를 때 스물네 살 때 대학 졸업하자마자 결혼을 해가지고, 어, 대학교 졸업식 때 청첩장을 막 돌렸어요. 친구들이, 어, 굉장히 결혼식 때 많은 친구들이 왔어요. 그래서, 어, 그렇게 친하지 않은 친구들까지 다 와가지고 신기하니까 어, 친구들이 와서 신기하면서 보고 축하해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다복한 그런 심정으로 결혼식을 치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엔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결혼식 때, 어, 울지도 않았어요. 보통 신부들은 어, 보통 울거든요. 예, 부모님들 앞에서 눈물을 흘리곤 하는데 저는 그냥 아무 생각이 없이 그냥 실실 웃기만 하고 그냥 어, 신기하다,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멋모르는 그냥 애기처럼 그냥 결혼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결혼을 했는데 막상 결혼은 생각만큼 그렇게 정말 낭만적이거나 정말 로맨틱하고 그런 것이 별로 아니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결혼을 언제 했냐면 어, 대학 졸업하자마자 했, 했고 그리고 신혼여행도 뭐 해외로 보통 많이 가잖아요. 근데 저는 제주도로 간 거예요. 그래서 제주도에서 그냥 음, 그냥 그냥 여행 가는 것처럼 그냥 그렇게 갔다 왔고, 어, 그리고 결혼식을 어, 하고 나서부터 이제 나는 이 신혼여행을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 결혼 전체가 어떤 여행과 같은 삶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지고 어, 이제 새 출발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예상치 못하게 결혼하고 나서 엄청난 어, 시련들이 찾아왔어요. 네. 어, 저는 정말 어, 결혼하고 이 개월 정도 만에 큰 아이를 어, 첫째를 임신을 했고, 그래서 아이를 가졌고, 그랬는데, 이제 그 아이가 이제 한 칠 개월 정도 됐을 때, 어, 중국 상해로 이렇게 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뭔가 고난이 시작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어, 빚도 생겼던 것 같고, 그리고 또, 그리고 예상치 못하게 어, 둘째 아이를 잃는, 어, 잃어버리는 그런 경험도 했습니다. 네, 둘째 아이가 태어났고 잘 자랐는데 한 어, 십구 개월 때 발병해서 어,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병원 생활하다가 하늘나라로 떠나는, 예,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제가 또 쌍둥이, 어, 그 즈음에 이제 쌍둥이도 낳게 되고, 그렇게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배는 불렀는데, 어, 간병은 해야 되고, 뭐 그런 상황들을 겪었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어, 그런데 그 과정 중에서 저는 어, 항상 그래도 저는 모태신앙이었기 때문에 항상 어, 믿음은 신앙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늘 기도하면서 살았고, 그리고 뭔가 어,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그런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렇더라고요. 이제 음, 아이를 잃을 그 당시에는 정말 아이가 병에 걸렸지만 반드시 나을 거라고만 생각을 했어요. 반드시 낫고 이 아이가 나아서 건강하게 다시 지내했고 나는 그것을 간증하며 살게 되지 않을까, 그런 낙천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았는데, 어, 그래서 이렇게 간병하면서도 늘 웃음을 잃지 않았거든요. 정말 늘 천진난만하게 그렇게 참 철없는 그런 사람으로 살았는데, 어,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은 오히려 더 높은 데 있더라고요. 더 높은 데 하늘나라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 정말 둘째 아이가 하늘나라로 떠나는 어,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때 생명의 소중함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 건지 깨닫게 되었고, 그리고 한 영혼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 어, 하나님이 이 땅에서 잃어버린 영혼들에 대해서 얼마나 슬픈 마음과 고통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지 어, 그것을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어, 더 하나님과 친밀해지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많은 또 마음의 심적인 상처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훈련을 받았던 것 같아요. 예수전도단의 독수리 제자 훈련 학교에 가서 디티에스 훈련도 받고, 그리고 그 전에 어, 김준 한소희 선교사님의 어, 어떤 상담학교 수업도 들었었어요. 그리고 디티에스 훈련 중에 또 허철 선교사님의 그러한 어, 일 대일 뭐 상담도 들은 적이, 일 대일 상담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음, 하나님이 이렇게 뭔가 길을 이끌어 가셨어요. 그래서 저는 상담과 그런 훈련들을 통해서 어, 제 마음을 조금씩 어, 훈련되어지고 치유되는 그런 과정을 겪었고요. 그래서 많은 어, 그런 위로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아요.
특히 우리 자녀들, 자, 그, 그, 그 당시에 우리 자녀를 잃었을 때 그 장례식장에서 어, 많은, 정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저를 위로해 주셨는데, 그때 참, 음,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좀 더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그 사랑을 느끼는 어, 그런 계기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 이렇게 복음적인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워낙 사람인지라 부족하고 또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이 많기 때문에 저도 많이 넘어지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이제 교회를 이제 다니게, 교회를 원래부터 다녔지만 이제 또 음, 지금 이제 다니는 교회로 일단은 어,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됐는데, 어, 좀 이렇게 대형 교회에서 약간 중소교회로 어, 이동을 하게 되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멀리 어, 흩어져서 흩어져서 복음을 전파하라는 그런 말씀을 어, 주셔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작은 교회를 조금 더 어, 아주 작은 교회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원래 대형 교회보단 작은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성 어, 집사로서 섬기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여기서 어, 또 많은 성장을 이루었던 것 같아요. 그 이전의 신앙과는 다른 또 새로운 성장의 그러한 맛을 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이제, 어, 이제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고 또 많이 삶도 안정이 되고 아이들도 많이 자라고 그래서 지금은 큰아이가 벌써 고등학교 삼 학년이고 그 이제 쌍둥이 밑에 자녀들이 벌써 중학교 이 학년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 그래서 이제 아이들도 어느 정도 컸고 근데 그 사이에 이제 시부모님을 모시게 사는 모시고 사는 기간이 한 십삼 년 정도 어, 되었습니다. 십삼 년에서 십사 년 정도 그 정도를 이제 시부모님을 모시고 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세월이 지금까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음, 그래, 그동안 그래서 마음고생이 많았죠. 그러니까 결혼하고 나서 일어난 일이잖아요, 이 모든 게. 그래서 스물네 살 때 결혼해가지고 그동안 겪은 여러 가지 삶의 풍파들이 생각보다 많았던 거예요. 저는 어, 유소년 대학 시절을 굉장히 음, 평탄하게 보냈지만 어, 부모님이 굉장히 어떤 분이셨냐면 어, 부모님이 약간 불같은 성격을 가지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화도 잘 내시고, 그리고 굉장히 어, 막 이렇게 뭐랄까, 감정적인 표현을 이렇게 바로바로 잘 하시는 편이어서 제가 그 영향을 어, 약간 이렇게 억눌리는 그런 마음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그런 것들로 인해서 제가 조금 이렇게 주눅 들고 어른들 앞에서 주눅 들고 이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 그런 캐릭터가 지금도 조금 있어요. 그래서 어, 어딜 가나 이렇게 어디 나서거나 이런 거는 잘 못하고 늘 소극적이고 있는 듯 없는 듯 그런 사람이고 정말 조용조용하고 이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예, 예, 어딜 가나 약간 제 이름처럼 물 같은 그런 음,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있는 듯 없는 듯 어, 그랬던 것 같은데, 어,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제가 제 안에 갇혀있던, 막혀있던 여러 가지 것들이 되게 많, 많았죠. 그래서 그게 이제 속에 이렇게 꽁꽁 숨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아, 이렇게 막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끼, 끼가 없는 것도 아니거든요. 제가 나름대로 예술적인 그런 성향이 있어가지고 제가 미술을 전공했기 때문에 뭔가 표현하고자 하는 의욕과 의지는 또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근데 그거를 이렇게 꽁꽁 싸매다 보니까 그런 세월이 벌써 결혼하고 나서 계속된 거잖아요. 저는 뭐 자아실현을 해본 경험이 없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런 상태로 살아왔기 때문에 굉장히 뭔가 침체되고 뭔가 이렇게 억눌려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 분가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분가를 하고 나서의 내 삶은 어떻게 바뀔까 또 이렇게 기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도 저한테는 큰 어떤, 음, 굉장히 큰 뭐랄까요. 어, 대단한 큰일입니다. 아무튼. <laughs> 네, 지금 뭐, 그래서 뭐 많이, 많은 시청자가 없어서, 어, 그렇게 지금 또 이렇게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부분도 있는데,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어, 그래도 이제껏 저를 이렇게 유지하고 이렇게 살아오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저를 인도해 주셨고, 지금은 매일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해요. 새벽 기도는 못 가지만 매일 아침, 아침마다 목사님이 새벽 말씀을 올려주시거든요.
그러면 그것을 매일매일 듣는 거예요. 그리고 묵상 글을 이렇게 적어가지고 주변에 이렇게 뿌리기도 하고, 그리고 또 매일 성경 통독 모임이 있어서 성경 통독도 매일 하고, 그리고 예수 동행일기라는 그런 예수 동행일기도 매일매일 쓰고, 그리고 또, 어, 엠아이피, 엄마들의 기도라는 엠아이피 모임에서도 같이 기도도 하고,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 그쵸. 세상적으로 보면은 뭐, 이, 그게 무슨 도움이 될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 뭐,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이제 영의 양식을 채우는 그런 활동들이잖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예, 영의 양식을 채우는 것. 그리고 매일매일 그래야 내가 살 수 있잖아요. 이게 삶의 원동력이고 삶의 원천이고, 이게 하나님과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일이잖아요. 네. 네, 그래 이런 것들을 계속 할 수 있어서 지금껏 그래도 평안하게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결혼을 많, 어, 빨리 해서, 어, 많은 풍파가 있긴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자녀들도 어엿하게, 예, 많이 자라있고, 그리고 그 자녀들이 정말 너무나 바라보기만 해도 너무 뿌듯하고 행복하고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굉장히 하나님이 주신 정말 선물인 것 같아요. 특별한 선물이고 저에게 주신, 그리고 또, 어, 앞으로도 이렇게 제가 오랫동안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아왔고, 또 우리 자녀들, 세 자녀를 키워가지고 그래서 그러한 어떤 혜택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집을 분양받을 때, 음, 점수가, 가산점이 굉장히 높아서, 예, 굉장히 높은 점수로 당첨이 되는 그런 이, 어, 이득도 있었죠. 그래서 그러한 혜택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평안하고 감사할 거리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 시대여서, 어, 많은 사람들은 굉장히 저희 코로나를 두려워하면서 살잖아요. 근데 저는, 어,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그 생각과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 그 막 공포스럽게 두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하나님이 지금까지 지켜주셨잖아요. 지금까지 제가 코로나 안 걸리고 이제까지 살아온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한 거예요. 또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뭐 기독교인이라고 코로나 안 걸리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어, 굉장히 좀 슬프죠. 네. 그래서 선교사님도 코로나로, 어, 돌아가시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 소식들을 접하면 너무 슬프고 그렇지만, 예, 그래도 저기, 그래도 이제 일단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어, 치료하시는 광선을 발하시는 분이고 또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 그것을 믿고 저는 매일매일 저 자신에게 이렇게 머리, 저 자신에게 선포를 해요. 매일매일, 어, 예, 주 예수 이름으로, 어, 명하노니 병의 권세는 떠나갈지어다라고 매일매일 선포해요. 그래서 그렇게 매일매일 견디면서 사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 참 감사하고, 음, 그래요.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오늘도 참 이렇게 긴 이야기, 어, 벌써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됐는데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지만 <laughs> 그냥 이제 일단은 제가 그냥, 어, 이거를 우연히 이렇게 클릭해서 보신 분들이, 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분이 정말, 어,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믿는, 어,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정말 이렇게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인 것을 저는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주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거는 별로 없지만, 음, 별로 없는 게 아니죠. 사실 마음만 먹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근데 일단은 제가 있는 자리에서 매일매일 이렇게 주님 말씀을 들으면서 순종하는 것, 예, 그것이 최선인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예, 제가 이제 어떻게 변해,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은, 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제게 주어진 달란트를 사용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사용되어지기를, 어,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도 정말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고요. 네, 하나님은 너무 좋은 분이시라는 것을 여러분도 아시고, 어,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